아씨, 생긴 거 더럽게 생긴 거 이거 몇 마리야 대체. 나보다 못생겼어. 나 진짜 나 뻥 안 치고 나 몇 년 전이었으면 나 이거 때려 죽어도 못 만진다. 나 이거 나한테 100만 원 준다 그래도 못 만져. 1000만 원. 응? 얘 이름은 삼식이야, 삼식이. 그러니까 니네 동네에 있는 삼식이가 아니라 헉, 알 들어있다. 여기 쓸개도 있고. 내가 근데 여기다 이걸 왜 자세하게 찍고 앉아있는 거야, 여기서? 아, 간 찢어졌나? <gasps> 그냥 어차피 찍었으니까 그냥 보여줄게. 우와. 우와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끄고 알 검색해야지. 안 되겠다, 이거. 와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요즘 알철이야? 와. 알이 또 이렇게 많으면 또 말이 달라지지? 엄청 많지? 이거 어떡해? 아이고, 아이고. 와. 와. 그러니까 얘는 알고 봤더니 뚱뚱한 애가 아닌 거지. 이 껍데기가 봐라. 진짜 뻥 안 치고 개더러워. 이거를 손질을 이거 해봤자, 아, 얘도 찝찝하고 나도 찝찝하고. 껍질을 여기 사이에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껍질을 벗겨줘. 아, 그렇네. 지금 자르고. 지금 자르고. 아유, 이거 다 언제 하냐고. 대슈? 이 간은 탕에다가 넣어서. 이거 봐라. 어우, 징그러워. 얘는 막 얼굴도 징그러운데 몸뚱이. 와. 너무 심하지 않아, 이거? 와. 알 두 쪽. 와, 씨, 고기보다 알이 더 많아. 5마리, 4마리, 5마리. 어? 우리가 아줌마 거 하나 더 줄걸. 매운탕은 각자 알아서 끓여 먹는 것처럼 끓여라. 아유, 못 해먹겠다. 뭐야?
안에 진짜 맛있다. 근데 단점이 있어. 알 껍질. 껍질은 삼키기 싫은데, 와, 안에 터지는데, 막 그 뭐라고 그러지? 아씨. 자막 쓰면서 생각해볼게. 맛있는데 알 껍데기가 좀. 거의 삼식이 새끼 연하네. 국물이랑 같이.